네, 이번 강좌는 디자인 제작 앱으로 캔바라고 하는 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캔바 앱을 설치를 하시고 자, 실행을 하시게 되면 먼저 구글로 로그인 가입을 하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구글로 하셔도 되고요. 또는 이메일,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이메일로 로그인을 하시고 초기 화면, 처음 캔바의 처음 화면을 보시게 되면 자, 하단에 보시면 홈, 그리고 디자인, 메뉴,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홈이 눌러져 있는 상태고요. 자, 오른쪽 가로 세 줄이요. 자, 삼선을 눌러주시게 되면 메뉴 버튼이 되겠습니다. 자, 이 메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의 로그인 정보와 자, 그리고 메뉴들이 보이시는데 폴더를 만들어서 여러분이 디자인하신 내용들을 분리해서 담아두실 수 있고 삭제하신 거는 휴지통에서 다시 복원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시 왼쪽 하단에 홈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분이 디자인하고자 하는 내용을 검색하실 수가 있는 템플릿을 찾으실 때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초대장을 만들겠다라고 하시면 자, 이렇게 초대, 또 뭐 생일 초대 등으로 검색 가능합니다. 자, 다양하게 자, 취소하시고요. 디자인 만들기 중간 부분에서 자, 화면을 이렇게 왼쪽으로 드래그하시면 다양한 템플릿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화면을 위로 스크롤 하시게 되면 역시 카테고리별로 다양하게 여러분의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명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디자인 만들기 이 부분에서 왼쪽으로 화면을 밀어 보시게 되면 명함 카테고리에서 템플릿을 한번 찾아볼까 하는데요. 자, 명함을 찾아서 터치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다양한 템플릿이 나오는데요. 자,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터치를 합니다. 자, 그리고 모든 템플릿이 수정하는 방법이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보시게 되면 까만 배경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자, 이 부분을 터치를 하셔서 하단에 보시면 색상을 바꾸실 수가 있고 그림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색상 바꾸실 때는 터치하시고 자, 그리고 색상을 다양하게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래쪽 스펙트럼 바에서 색상을 골라서 선택을 하시게 되면 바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뒤로 버튼, 자, 왼쪽에 뒤로 버튼 누르셔서 다른 그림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대체를 누르셔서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사진이나 또는 검색해서 선택을 하실 수 있고 동영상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그림은 갤러리에서 찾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내용은 바꿀 수 있다는 것만 보시고 하단에 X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함이니까 그냥 단색 배경으로 하고요. 자, 글자를 바꾸실 때는 자, 글자 이 부분을 터치를 합니다.
자, 터치를 하시고 없애시려면 하단에 이 휴지통을 눌러서 없애실 수 있고요. 글자를 수정하시려면 한 번 더 터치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 키패드가 열리면 자, 여기다가 직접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을 하시고 자, 이동하실 때는 이 열십자 모양의 버튼을 이용하셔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자, 입력이 끝나시면 화면에 빈 곳을 터치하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근데 이 아래쪽에 있는 영어, 자, 이 부분을 지우고자 합니다. 자, 그 부분을 다시 한번 터치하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휴지통을 눌러서 제거를 할 때 한꺼번에 다 지우는 게 아니라 선택한 요 실선으로 보이는 부분만 콘텐츠 삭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스마트 전문 강사라고 한 이 부분의 글꼴을 바꾸실 때, 자, 오른쪽에 지금 로버타 코덴이라는 글꼴이 지금 선택이 된 거죠. 자, 이 부분을 터치를 해서 자, 글꼴을 여러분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올리시면 무료로 제공되는 글꼴이 있으니까 자, 그 글꼴을 하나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하나 더 여기다가 이름을 여러분 쓰실 수 있는 그 개체, 텍스트를 추가를 하시려면 자, 빈 곳을 터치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자, 더하기를 눌러서 추가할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자, 이 중에서 텍스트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텍스트 중에서 이 제목, 글자를 좀 크게 쓰실 거니까 제목 추가, 또는 이 아래에서 여러분의 템플릿에서 글꼴 조합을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은 직접 이름을 입력하실 거니까 제목 추가 이 부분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추가된 이 제목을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그리고 드래그하셔서 크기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글자를 바꾸시려면 한 번 더 터치를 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터치를 해서 여러분의 이름을 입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자, 그 다음 빈 곳을 터치하시면 완료가 되죠. 자, 글꼴을 같은 글꼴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하단에 이 글꼴 이름을 눌러서 아까 제가 동연체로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글꼴을 통일시켜 줍니다. 자, 작업이 끝나고 나면 이 글자의 위치라든가 크기 등을 여러분이 적당히 조절을 하셔서 자, 이렇게 조절점으로 조절을 해서 위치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더불어서 사진을 넣거나 다른 요소들을 선택을 하시려면 빈 곳을 터치하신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더하기를 눌러서 자, 여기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번 강좌에서는 간단하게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소까지만 할게요. 자, 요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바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그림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렇게 왕관 모양이 있는 것들은 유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외한 다른 곳에서 다른 그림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림 들어가는 거, 그리고 자, 이렇게 크기를 좀 바꿔봅니다. 자, 그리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하실 때는 오른쪽 상단에 위로 화살표가 있는데요. 자, 이게 지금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그런 명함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재생 버튼이 있는데요. 지우겠습니다. 이제 명함이니까 요 움직이는 건 필요 없겠죠. 선택하셔서 하단에 있는 제거 휴지통 삭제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 깔끔하게 작업을 완료하기 위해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아래 화살표, 위로 화살표 모두 다 저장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저장을 하면서 다른 앱으로 공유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아래 화살표 눌러주시게 되면 저장 JPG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 이미지로 저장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연결됐을 때 여러분이 보내고자 하는 앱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른쪽 상단에 자, 이 버튼은 공유 버튼이 되겠는데요. 자, 공유를 할 때 여러분이 작성한 이 형식, JPG나 그림 형식이 아닌 다른 형식으로도 변환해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화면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선택을 하실 때 바로 이제 뭐 예를 들면 명함 인쇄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명함 인쇄를 눌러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그 명함을 인쇄를 할 수 있는 그런 화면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무료인 대신에 자, 이 그 인쇄는 유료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요. 바로 여러분이 제작하시고 인쇄까지 명함으로 인쇄하시려면 이 단계를 계속 진행을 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이 저장한 작업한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시려면 자, 지금 왼쪽 위에 보시면 홈 버튼이 있는데 자, 이 홈 버튼을 눌러 보시면 여러분이 작업한 내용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작업한 내용들이 여기 쌓이게 되는데요. 자, 이 내용을 여러분이 지우시려면 길게 터치를 하시게 되면 자, 요 왼쪽 위에 체크박스가 보이고요. 자, 선택을 하셔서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자, 길게 터치를 하시고 나면 오른쪽에 갤러리로 저장할 수 있는 버튼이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리고 가로 점세계가 있는데요. 이 가로 점세계를 눌러서 편집을 하거나 또는 다른 곳으로 다시 공유하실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메뉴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공유가 가능하고 지울 수 있고 편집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캔바라는 앱도 여러분들이 멸치 앱과 관련해서 알아두시면 다양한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 제작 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